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직접 작성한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티비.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이번에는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그룹 에이티즈의 멤버 우영이 팬사인회에서 지민의 캐릭터인 치미와 함께 찍은 사진이 공개되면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우영은 에이티즈의 보컬과 랩, 퍼포먼스를 맡고 있으며 빅히트엔터테인먼트 연습생 출신으로 지민을 롤모델로 삼고 있는 팬으로 알려졌습니다. 세븐어클락 이솔을 비롯해 지민과 콜라보 작업을 희망하는 루첸트 박하, 지민 선배님 사랑을 외치는 디크런치현오, 지민과의 인사를 소중히 여기는 세븐어클락 한겸 등 지민을 롤모델로 삼은 후배 아이돌이 정말 많은데요. 지민의 영상을 보며 눈빛에 감탄한다는 아이엠 기중, 스펙트럼 민재, 빅톤 세준 등 이 외에도 많은 후배 아이돌의 퍼포먼스 제왕 지민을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정말 뿌듯한 일이죠. 두 번째 소식입니다. 삼 년 전에 한 카페에서 방탄소년단을 만났다는 목격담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 화제가 되었는데요. 지인이 운영하는 카페에 들렀다가 방탄소년단이 앨범 화보 촬영 장면을 목격하게 됐다는 한 네티즌은 방탄소년단이 그 당시에는 앨범 재킷을 적은 비용으로 찍어야 하는 까닭에 지인이 선뜻 카페를 무상으로 빌려주었던 것으로 기억한다면서 촬영을 마치고 지민이라고 불리던 멤버가 살갑게 다가와서 인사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아, 역시 지민. 예. 이어 함께 사진도 찍으며 지민은 비티에스 많이 사랑해달라라고 부탁했었다면서 그때는 방탄소년단이 지금처럼 세계적인 스타가 될지 아무도 몰랐고 방탄소년단 자신들도 몰랐을 것이라고 말했는데, 그는 결국엔 우리 모두 예측할 수 없는 미래를 살고 있다면서 마지막으로 방탄소년단의 말처럼 너의 수고는 너 자신만 알면 돼를 실천하며 꿈을 향해 한 발 내딛자라며 우연한 목격담을 전했습니다. 정말 멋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와, 저 진짜 명언이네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오일 지민의 솔로곡 세렌디피티가 이 주년을 맞아 전세계 팬들과 유명 공식 계정들의 축하 물결이 온라인상에 집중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세렌디피티 정말 명곡이죠. 자정이 넘는 순간 전세계 축하가 동시에 터져나왔으며 트위터 및 커뮤니티 공간은 축제 현장을 방불케 했는데요. 그 결과 월드와이드 실시간 트렌드 일 위 샵 투 years with serendipity, 이 위 샵 our serendipity 지민과 한국 실시간 트렌드 일 위 샵 our serendipity 지민, 칠 위 샵 세렌디피티 이 주년, 십구 위 샵 벌써 이 주년 등 여섯 개의 키워드로 사십팔 개국 실시간 트렌드와 팔십칠 개의 트렌드에 올랐습니다. 이에 해외 유명 매체들의 축하도 잇따랐는데요. 먼저 올케이팝에서는 트위터를 점령하고 있는 해시태그들은 전세계 팬들에게 이 노래와 뮤직비디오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수 있다고 전하면서 세렌디피티는 걸작이다. 그의 목소리와 춤, 센스는 내 심장에서 사랑이 터져나오게 한다. 라는 팬 반응과 함께 축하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치트시트는 세렌디피티 뮤직비디오 조회수 일억 천사백만 건을 넘었으며 팬들 사이에 가장 사랑받는 곡 중 하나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이어 세렌디피티는 꿈 같고 지민의 목소리는 천사 같다면서 음악평론가들부터 찬사를 받아왔다고 극찬했습니다. 팝허브에서는 이 년 전 발매한 세렌디피티는 미국 아이튠즈 한국 솔로곡에서 가장 높은 차트곡 중 하나이며 십만 장 이상 판매로 World Digital Song 판매 차트 이 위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미국 유명 라디오 진행자 마이크 아담과 영국 버즈피드 기자 이크란도 세렌디피티 이 주년 축하에 동참을 했는데요. 이크라는 지난해 비티에스 인터뷰 후 지민과의 악수에서 순간 얼어붙어버렸던 심경을 고백했고, 최근엔 하트로 도배한 지민 사진과 지민을 수십 번 반복한 글로 애정을 보였으며 웸블리 콘서트 당시 세렌디피티 영상으로 축하하며 존경한다고 전했습니다. 마이크 아담 역시 세렌디피티가 미국에서 십만 유닛을 판매했다고 이 주년을 축하했는데요. 십만 유닛이란 스트리밍 수와 다운로드 수 합산이며 이는 주목받을 기록으로 셀럽들과 공식 계정들의 축하를 받고 있습니다. 세렌디피티는 발표 후에 사십팔 시간 동안 전세계 오백 개 이상의 리액션 영상이 유튜브에 게시가 되면서 화제가 되었으며, 최근에 영국 오피셜 차트에서 비티에스 인기곡 중 솔로곡으로 일 위 Lie에 이어 이 위를 차지하면서 인기를 증명한 바 있었습니다. 해외의 유명 매체 및 숀 스톡맨, 칼리드 등 다수의 유명 셀럽 극찬과 국내외 아티스트, 방송인들, 신인 아이돌들의 커버 열기까지 정말 뜨거운 글로벌 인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렌디피티는 특유의 편안하고 아름다운 선율로 아기들의 자장가와 해외 결혼식 신부 입장곡으로 많이 선택되었으며 아픈 팬들의 위로가 되어준 일화 등 세계 곳곳에서 성별과 연령에 상관없이 사랑을 받고 있는 곡입니다. 전 세계가 사랑하는 지민의 세렌디피티 인기는 꾸준히 이어질 것으로 보이며 큰 이슈가 돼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